2년 연속 유엔 총회 연단에 선 윤석열 대통령. 북한 핵과 미사일을 세계 평화의 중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한 뒤 러시아가 재래식 무기를 대가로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강화에 필요한 기술을 지원할 가능성에 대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안보와 평화를 직접적으로 겨냥한 도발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동맹, 우방국들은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전쟁을 일으키고 안보리 결의를 정면 위반하는 정권으로부터 무기를 지원받는 현실은 자기 모순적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안전 없이
윤 대통령의 비판이 이어지는 동안 북한 대표부는 자리를 비웠고 러시아 대표단은 별 반응 없이 연설을 들었습니다.
어떠한 발전과 실종적 수호자여야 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북러의 군사협력을 차단하기 위해 미국 등 우방국과 필요한 경우 행동에 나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국가 간 격차가 커지고 있다며 공적 개발 원조 ODA 확대를 약속했고 부산 엑스포 유치도 호소했습니다.
2030년 부산 엑스포는 세계 시민이 위기와 도전을 함께 극복하면서 자유를 확장해 나아가는 연대의 플랫폼을 제공할 것입니다.
15분간 연설에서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다음으로 디지털을 15차례 언급했습니다.